네, 마지막입니다. 스카이뷰죠. 스카이뷰. 스카이뷰는 이렇게 하늘에서 딱 봤을 때 굉장히 이쁘다, 이렇게 해서 이름이 스카이뷰라는 이름이 붙었고요. 스카이뷰는 다른 친구들보다 더 왜성입니다. 나무 키가 많이 크지 않고 꽃은 많이 보여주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우리 정원이 조금 좁다, 혹은 나는 화분에 분갈이를 해서 베란다에서 키울 거다, 이런 분들은 이 스카이뷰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요. 이 스카이뷰도 어, 산성 땅에 심으면 보라, 파랑 계열 꽃을 보여주고, 알칼리 땅에 심으면 어, 핑크, 레드 색을 보여주는 그런 품종입니다. 다른 친구들보다도 어, 아직 묘목이지만 다른 친구들보다도 조금 더 작은 모습을 보여주는 어, 왜성종 스카이뷰이기 때문에 어, 저는 이 친구들을 조금 군식 그리고 합식을 했을 때 조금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스카이뷰는 앞쪽, 그리고 이 나머지 친구들은 뒤쪽에 심어주시면 꽉 찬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하우스 앞에 어 최근에 넝쿨 장미를 심어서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, 이 렛츠댄스 시리즈도 지금 식재 예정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제가 이 친구들을 하우스에 심고 어 어떻게 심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영상으로 한번 담아 볼 테니까요. 렛츠댄스 시리즈 식재하는 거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른 품종들보다 더 작게 자라면서 꽃은 많이 보여주는 이 스카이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